자, 우리 백사십칠 쪽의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세 조건 피큐알이라고 하는 진리 집합이 이렇게 나와 있답니다. 그냥 그렇구나. 중요한 거 이게 아닙니다. 그랬을 때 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명제가 존재하는데 이 명제들에서 거짓인 명제는 몇 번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그럼 일 번부터 한번 보자. 일 번은 어떤 명제가 있냐면 R이라고 하는 조건은 P래. R이면 P이다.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R이면 P다라는 집합을 참 거짓으로 말하기 위해선 이 친구들의 진리집합을 갖고 와야 된다고 했었죠? 그럼 이 R이라고 하는 조건의 진리집합은 large R, P라고 하는 조건의 진리집합은 large P. 그럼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를 봤을 때 이 둘의 포함 관계를 보자. P 안에 R이 있나요? R 안에 P가 있나요? 어떻습니까? P 안에 R이 있네, P 안에 R이 있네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그럼 이래 되면 참이 된다고 했니 안 했니? 참이 된다고 얘기를 해 주었죠. 그래서 일 번은 참인 명제가 되는 거야. 일 번 탈락. 이 번으로 갑니다. R이면 Q이다 말하네. 그럼 이거 진리집합 바로 갖고 와볼게. 어떻습니까? R이라고 하는 집합이 Q라고 하는 집합의 부분집합입니까?를 물어보고 있다고. 돼, 안 돼? 되죠? 그럼 이것도 참이네. 삼 번도 보자. 삼 번은 진리집합을 바로 갖고 와볼게. P의 여집합이 not P를 의미하는 거라고 했고 Q의 여집합이 not Q를 의미한다고 했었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참이라고 확인하고 싶으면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 삼 번에서. 근데 우리가 아무래도 여사건, 여집합이 들어와 있으면 이 친구의 그러한 연산들의 확인이 어렵잖니? 그럼 여기서 이 여집합을 빼는 방법 또한 여러분들이 집합에서 배웠다고요. 어떻게 됐었니? 이거를 바꾼다면 드모르간처럼 싹 다 반대로 처리해주면 된다고요. 그럼 요놈이랑 운명 공동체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얘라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안 적거든? 포함관계를. 그럼 포함관계를 원래 예쁘게 만들면 이렇게 적거든요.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됐을 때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럼 사 번도 한번 볼까요? 사 번은 not P면 not R이다. 이렇게 됐네. 그럼 우리가 진리집합을 갖고 와볼까? P의 여집합이면 R의 여집합이 이게 성립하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참이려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여집합 여집합 있으면 어떻게 반대로 바꿔 적어주면 된다 했었죠. 드모르간처럼. 근데 우리가 이게 일 번에 있었던 내용이랑 똑같잖니. 어, P 안에 R 있다 이렇게. R 안에 P 안에 R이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번도 어떻습니까? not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이게 오 번이지? 그럼 요 놈은 진리집합으로 표현해보면 Q의 여집합은 R의 여집합인데 이런 포함관계는 요 두 번째 있었던 요 놈을 거꾸로 뒤집어준 게 얘가 되겠지?
네.
그래서 네, 이 번 때문에 사 번 또한 정답으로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Yes. 됐나요?
네.